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아멘. 지난주에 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늘 한 번 더 하고자 합니다. 뇌성마비로 한 번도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한 1급 장애인인 송명희 시인의 나라는 시입니다. 의사의 부주의로 아기의 뇌를 집게로 잘못 건드려 소뇌를 다쳤습니다. 태어난 아기는 울지도 못하고 몸을 가누지도 못했습니다. 집안은 너무 가난해서 뇌성마비로 태어난 아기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이 어린 시절의 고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7살까지도 누워만 있다가 업으면 머리가 고꾸라져 허리가 빠지고 목이 꺾일 듯한 고통을 느꼈다. 어머니는 나를 은사 집회에 데려가서 안수 기도를 수없이 받기도 했고 침 맞는 곳에 가서 머리와 팔다리에 침을 꽂기도 해서 나는 자지러지게 울었다. 너무나 아팠다. 그때의 고통을 내가 기억하는 것은 그 고통이 너무 컸기 때문이다. 송명희 시인은 10살이 넘으면서 자신의 삶을 저주하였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자신의 삶을 저주하였고 하나님과 어머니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타나지도 않고 뭔가 해주지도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불신하며 원망하며 반항했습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정신도 영혼도 다 망가지고 깨지고 그렇게 된 것입니다. 송명희 시인이 16살 되던 해 그가 극심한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주님이 송명희 시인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극심한 절망에 빠져서 강대상 아래에서 넋나간 사람처럼 자기를 만나달라고 주님께 기도했을 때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작은 빛이 소녀 송명희 위에서 밤낮으로 반짝거렸습니다. 우리가 못 보던 빛이 송명희 시인의 머리 위에서 계속 반짝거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빛이 위로 올라가고 두루마리 같은 것이 눈앞에서 이렇게 펴졌습니다. 송명희 시인의 눈앞에서 일어난 현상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고치리라. 내가 너를 서게 하리라. 이렇게 써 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을 믿으라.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로 걷지도 못하고 고통 속에 있는 송명희 시인에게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빛을 송명희 시인에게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영혼도 송명희 시인이 완전히 깨졌을 때 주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소녀 송명희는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아버지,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원망의 대상이었던 하나님이 이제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그저 막연히 하나님이란 존재를 믿고 막연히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시겠지 했던 그 하나님이 당신 앞에 나타났을 때 송명희 시인은 통곡하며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정말 죄인이었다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통곡하였습니다. 너무나 기뻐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머릿속에서만 있었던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셨구나. 너무 기뻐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다 보면 믿을 수 없는 수많은 의심이, 수많은 기적들 앞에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송명희 시인을 사랑하셔서 그때마다 의심을 품을 때마다 너는 그것을 못 믿으면서 어떻게 나를 믿겠느냐, 이렇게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또 마음에 죄책감과 낙심이 있을 때 주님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말씀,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내가 너를 일으키리라, 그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송명희 시인은 너무 기뻤고 그 어둠 속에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몸의 고통이 그에게 찾아왔을 때 그는 또 자리에 눕고 절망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손이 나타나기도 하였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그때를 이렇게 회상하고 있습니다. 누워서 고통 중에 있는데 어둠 속에서 나무 토막이 나타나고 그 위에 손바닥이 올려지고 돌로 된 못이 박혀서 손바닥을 뚫고 나갔다. 붉은 피가 터져 나오고 뼈에서 흰 진액이 나오는 광경을 보게 되었다. 주님의 못 박힌 손이었다. 꿈이 아니었다. 이것은 진정 주님의 못 박히신 손이었다. 이렇게 소녀 송명희는 너무나 고통 중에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체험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성경에 숨겨져 있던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그의 삶 속에서 정말 평탄치 못한, 아니 평탄치 못하다기보다도 누구도 경험하기 싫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 그 비밀이 하나하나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동한 송명희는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몸을 움직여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깨달은 말씀을 노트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그때를 이렇게 회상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나에게 말하지 않았고 아무도 나에게 성경을 알려주지 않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셨고 주님이 깨닫게 하셨다. 나는 그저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노트에 시를 썼다. 송명희 시인은 이렇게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면서도 20대가 되어 또 한 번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주님은 항상 너를 사랑한다. 음성을 들려주시고 너를 들었으리라. 이렇게 용기와 희망을 주셨지만 현실과는 거리가 먼 그 속에서 송명희 씨는 슬픔에 잠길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휠체어를 살 돈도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교회에 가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러면 교회가 가고 싶습니다. 교회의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되신 그곳에 우리는 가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송명희 시인은 휠체어가 없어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봉사도 전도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봉사도 하고 싶어도 전도도 하고 싶어도 몸이 성하지 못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봉사하면서 잘하네 못하네, 내가 하네 너가 하네, 전도를 하면서 이 방법이 좋네 저 방법이 좋네.
근데 송명희 시인은 몸이 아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현실 속에서 보면 내가 몸이 성해서 아니면 나에게 휠체어가 있어서 나는 교회를 가야 되고, 그러면 나에게 휠체어가 생겨야 되는 것이 나의 꿈이 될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가서 봉사를 하고 싶은데 내 몸이 성한 것이, 하나님 내 몸을 고쳐주면 교회 가서 하루 종일 청소하고 하루 종일 봉사할게요. 우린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튼튼한 자리를 주시면, 내 관절염만 낫게 해주시면 내가 가가호호 방문하며 전도지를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아마 기도할 것입니다. 송명희 시인이라고 그렇게 하지 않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자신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생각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살던 집에서 월세를 못 내 다른 동네로 가야 했습니다. 그나마 그 집에서 친하게 지내던 언니와도 헤어지게 되어 다시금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몸이 성해서 내가 멀리 갔다 그래갖고 쉽게 쉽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친구도 집도 휠체어도 없어요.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현실이고 송명희 시인을 불쌍하게 바라봤던 우리의 눈입니다. 그 사람이 걸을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이 돈이 좀 더 있었으면, 그 사람이 건강이 있었으면. 그러나 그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명희야, 내가 불러준 대로 쓰거라. 나 남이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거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이 시를 쓰면서 송명희 시인은 울부짖었습니다. 싫어요. 쓰기 싫어요. 아니, 쓸 수 없어요. 주님은 공평치 않으시잖아요. 어쩜 솔직한 울부짖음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 시는 써내려져 갔고 지금 많은 기독교인에게, 특히 너무나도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는 복음성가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치고 있는 곡이 이 시의 곡입니다. 이제 송명희 시인은 주님에 의해, 본인의 의지가 아닙니다. 내가 다리 나오면 전도할게요. 내가 돈 많아지면 헌금할게요. 내가 건강하면 봉사할게요. 내 의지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주님에 의해 송명희 시인이 할 수 있는 것을 갖고 주님을 증거하는 별이 되었습니다. 시를 통해, 그 삶을 통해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고 있습니다. 이 곡이 알려지고 송명희 시인은 당시에 지금 1963년생이니까 20살 때쯤이면은 43년 전 아닙니까? 그죠? 100만 원이라는 큰 돈을 받았습니다. 지금의 1,000만 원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대로 헌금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교회보다도, 교회에 다니는 누구보다도 가장 불쌍하고 그 돈이 필요한 사람은 송명희 시인 아닙니까? 그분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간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송명희 시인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분이 지금 큰 병 중에 계시다고 합니다. 빨리 쾌유하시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 이 간증은 지난주에 제가 했던 간증입니다. 저의 간증이 아니라 송명희 시인의 간증입니다.
제가 하면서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았고 꼭 다시 한번 성도님들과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아니, 이 간증뿐만 아니라 그동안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는 동안에 많은 분의 간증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 예배에서 영상을 통해서 들으셨더라도 제가 다시 한 번씩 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들은 이 송명희 시인의 간증을 통해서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한번 지금 이 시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오늘 이 목사님을 통해 송명희 시인의 삶을 듣고 무엇을 생각하는가? 절망 속에 있을 때 송명희 시인의 머리 위에 빛이 반짝인 것을 생각하십니까? 두루마리가 펼쳐지고 글씨가 써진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슬프고 힘들 때 주님의 음성이 들린 것을 기억하십니까? 아니면 주님이 직접 시를 불러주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아니면 어떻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헌금을 할 수 있었을까? 그것을 생각하십니까? 다 좋습니다. 우리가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송명희 시인도 그런 기적적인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리가 이 체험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왜 우리를 체험하게 하냐는 거죠. 왜 주일날 이 코로나라는 환경 속에서도 왜 이곳에 모여서 집에서 편하게 영상으로 예배하면 되는데 왜 이곳에 오게 하냐는 거죠. 송명희 시인의 삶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누구도 일어나지를 않기를 바라는 일이 송명희에게 일어났냐는 것입니다. 그냥 쓰실 거면 뇌성마비 환자 벌떡 일어나게 하셔서 그분 해주면 그것이 더 기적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전도될 텐데 왜 이렇게 연약하고 연약한 이 송명희의 삶을 이렇게 힘들게 하면서 주님을 증거하는 별로 삼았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10명의 문둥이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이 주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애원해서 그 병을 고쳐주셨는데 감사하다고 주님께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의 문둥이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그런 복을 주셨을 때 주님께 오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너무 기뻐서 아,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걸로 진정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의 도구로 쓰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송명희 시인이 철저히 그릇이 된 것입니다. 깨질 대로 깨져서 깨질 대로 깨져서 철저히 그릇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송명희 시인은 자신의 어쩔 수 없는 삶 속에서 주님께 순종하며 그 그릇이 된 것입니다. 2000년 전 주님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가 되셨습니다. 주님도 인간이셨습니다. 성육신하신 인간이셨습니다. 주님이라고 그 길을 가지고 가시고 싶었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이시기 전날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잔이 저에게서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갈 수만 있다면 이 잔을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두렵고 무서우셨으면 그렇게 기도하셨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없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순종하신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 다 함께 읽으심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가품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흩어져서 집에서 예배드리게 하면 하나님의 우리가 조금 열심은 떨어질 수 있죠. 그렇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사단 마귀들은 지혜가 부족한 거예요. 지금 많은 교회들이 잠잠히 정부의 시책에 따르는 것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는 정부의 시책에 따라주기 위해서, 둘째는 잠잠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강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는 거죠. 우리 최종대 집사님, 우리 김상미 권사님, 우리 조정혜 권사님, 우리 조영래 집사님, 우리 임영래 집사님, 우리 김승수 집사님, 그리고 오늘 딸 때문에 못 왔지만 우리 함영태 성도님, 함영태 집사님, 박민신 성도님, 우리 준혁이, 준이. 절대로 이 사랑이 환경은 변하게 할 수 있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주기도문송 찬양 드리신 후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